하나. 이제 발 보여줘, 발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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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간이도 보여줘, 간이도. 간이도 보여주고. 손도 보여주고. 우와, 윙크도 하고. 아이고, 이뻐. 메롱도 하고. 오리는? 양파.
아빠.
<laughs> 야채.
아기.
<laughs> 비는 어떻게 오지, 민준아? 비 어떻게 와? 그렇게 오는구나. 그렇게 와. 이제 오른발 어디 있지? 오른발? 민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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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준아. 오리는? <laughs> 돼지는?
아빠.
돼지는?
아까.
돼지, 돼지.
아기.
돼지 어떻게 해?
아기.
끙끙. 오리는?
아까.
호랑이는? 아.